이쁜 각시들이 엄청나게 많이 왔어. 하나는 저쪽에서 오고 하나는 이쪽에서 오고 엄청 많이 왔어. 내가 다 불러내가지고 엄마들 즐겁게 해드릴게. 오케이? 오케이. 야, 엄마 영어 되는구나. 오케이? 이 엄마 아무 생각이 없네. 옳지, 옳지. 아. 얼추! 어디 갔다 우리 박수 안 치고. 박수 안 치고 어디 갔다 와. 아사 삐기. 짠짠짜라짜라 짠짠짠짜라 짠짜라 짠. 치. 네가 기쁠 때 내가 슬플 때 누구나 부르는 노래 내려보는 사람도 위를 보는 사람도 어차피 쿵짝이라네. 얼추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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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박자 속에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 눈물도 있네. 한 쿵짝 한 곡이 꺾어놓는데 우리네 사건을 담는 아싸. 울고 웃는 인생사 연극 같은 세상사 세상사 모두가 내 박자 쿵짝. 아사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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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박자 속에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 눈물도 있네. 짠짠짜라짜라 짠짠짜라 짠짜라 짠 치치치치 치치치치. 어서오세요. 나 그리울 때 너 외로울 때 혼자서 부르던 노래 내가 잘난 사람도 지가 못난 사람도 어차피 공짝이라네. 얼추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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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박자 속에 사랑도 있고 인연도 있고 눈물도 있네. 한 구절 한 곡이 꺾어도 이게 우리네 상여를 받는 울고 웃는 인생사 소설 같은 세상사 세상사 모두가 네 박자 쿵짝. 차리야 경례. 누나 마음에 안 드셨나 봐요. 아, 다른 사람은 다 친데 너만 안 친해요. 아, 나 죽어버리고 싶어요. <laughs> 왜냐면 그전에 죽으면 누나 잡혀가야 돼. 법원으로. 어, 어, 어. 그러니까 누나도 이렇게 좀 해줘. 어, 그래. 아우, 세상에 어떻게 노란색이 이쁘게 어울리냐. 아우, 정말. 사람이 노란, 노란색을 좋아하면은 뭐라고 얘기하는데 뭐라고 그러죠? 어? 노란, 저기, 형님, 형님, 노란색을 좋아하는 여자들이 마음이 어떻다고 그러지? 따뜻해? 아, 그러면 하얀색을 좋아하는 여자는 마음이 어때요? 깨끗, 지랄하고 자빠지는데 지가 또 깨끗하단다. 또 저보고 물어보는데 뭔지도 모르고. 어? 아, 그럼 이렇게 파란색을 좋아하면 마음이 어때요? 어? 은큼하다고. <laughs> 잘 봤네. 그 봐라, 내가 나오지 말라 그랬지. 파란 옷 입고 있으니까 기집애가 뭔 소린지 몰라 지금. 창구에 미쳐가지고 저게. 지금 하는 것도 잘하는데 어디서 책을 하나 받아가지고 와가지고 그냥 밤새도록 저거 자빠져 자면서도 저짓거리 해. 나 미쳐버릴 것 같아 그냥. 하긴 뭐 같이 앉았으니 내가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그렇다고 삐져 들어가냐. 하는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그럼 훈련은 전투요. 평소에 잘하면은 어, 문 딱 펼쳐주면 잘하게 돼 있어. 그리고 아까는 우리 저기 저 따님이 앞에 저 엄마들 두 분 안 계실 때는 딱 눈이 보여서 나랑 대화가 됐는데 지금은 엄마 두 사람 사이에 대가리가 딱 낑겨버리니까 안 보이네. 그러니까 저기요 따님, 저 엄마 옆에 가서 이 앞에 가서 앉아. 어. 아, 조금 이따 가야 된다고? 아, 큰일 나네. 가면 안 되는데 여태까지 샀는데 정말. 하긴 뭐 엿 사니까 가도 되겠다. 어, 형도 새로 오고 누나도 새로, 누나 엿 하나 팔아주면 안 될까? 나 너무 더운데. 어? 못 들었어? 어, 못 들었으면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요. 원모타임. 누나 엿 한번 먹으면 안 될까요? 아, 이따 못 먹는다고요? 어, 폼이 안 살 것 같아. 누나 엿, 엄마 엿 한 번 먹으면 안 될까? 그래, 그럼 나 엿 두 개만 팔을게요. 많이 가져오지 마. 엄마도 부담스러워. 이 시간에 엿 같은 거 팔면 안 줘.
그렇지. 우리 엄마 요즘에는 위생상 깨끗하다고 이렇게 엿을 포장해서 나와요. 아, 깨끗합니다, 누님. 그렇지. 어, 두 개 오천 원밖에 안 해. 오천 원. 어, 어, 두 개 더 줘봐. 그렇지. 어. 저기 누나도 뭐 오천 원 뭐 아껴다가 부자 되는 건 아니, 누나도 하나 해줄 거야. 그렇지. 누나 이거 두 개 오천 원밖에 안 해. 고마워요, 누나. 그렇지. 그래도 이렇게 앉아가지고 거지를 봐준다는 게 고맙지, 그래. 그렇지. 감사합니다, 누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뭔 놈 거지 새끼 인사 이렇게 잘하냐. 수금은에 좀 이따 할게. 근데 저기, 예, 샛별아. 다 주는데 이 형 열받아가지고 물만 먹고 앉아있다. 이 형도 갖다 줘라, 세상에. 아우, 형이 얼마나 화가 나면 기분 나빠가지고 물만 계속 먹-, 형, 물 우리 시원한 거 있어. 어, 알아서 시원한 물 갖다 줄게. 야, 두 개 더 줘봐. 어. 왜냐면 저기 여, 이거 저, 왜냐면 우리는 서비스가 좋아. 이게 시원하게 물 좀 여기 여기다 한 번 더 퍼주고, 옳지. 응. 형이 그냥 물만 먹으면 너무 싱거워서 못 써. 얘랑 섞어서 먹어야지. 시원하게 물 한 모금 주고, 옳지. 고맙습니다, 형님. 아유, 아유, 세상에 잔돈도 없는데 여기 계시도 못했는데 이런 걸 주면 어떻게 물값으로 대신 때울까, 형님? 나 열심히 하라고. 그래요, 그래. 아우, 세상에. 우리 형은 머리도 잘 돌아가. 그렇지. 아, 빨리 줘라. 뭐냐, 이년아. 아우, 정말. 아우, 얘는 정말 얼굴은 이쁜데 동작이 이렇게 느린가 몰라, 진짜. 아우, 세상에. 아우, 치. 아싸. 노래 불러야지, 이제. 아싸. 옳지. 아싸. 박수를 치면서. 그래, 야, 두 개만 더 줘, 두 개만 더 줘. 야, 두 개만 더 줘. 사, 사. 하루라도 나 없이 못 산다면서. 두 개 더 가지고 와. 아야씨, 어딨냐, 씨. 아, 세상에 엄마가 있네. 아유, 고맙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야, 두 개 더 줘, 두 개 더 줘. 아, 서비스를 줘야지. 아, 정말. 어, 아니, 통째 주면 안 돼. 어, 사람이 없어. 그렇지. 어, 그래. 엿을 다 먹었는데, 김 여사, 언니만 안 먹었다. 다 먹었는데. 그래. 어, 얼른 빨리 먹어. 그래요, 그래요. 어, 엊그저께도 보니까 세상에 두 개 받고 만 원 줘야 내한테 혼났어. 만 원짜리 있지? 어, 그래요. 어, 왜 애기들 많이 줘, 그리고. 그래. 아니야, 오늘은 만 원짜리, 만 원짜리 줘, 빨리. 어, 어? 어? 아, 빨리 줘. 난 쫓아내버릴게. 어, 발가락 아파, 씨. 스타트 한 번 더 해주세요. 자, 정상대로 부르겠습니다. 자, 우리 어머니 아버님 이제 어, 저녁 식사를 하시러 들어가셨다가 식사하시고 나오실 거고요. 엄마도 계시다가 배고프시면요, 편안하게 이쪽에 들어가서 식사하셔도 돼요. 예, 감사합니다, 형님. 옳지! 슈!
하루라도 나 없이는 못 산다면서 뜨거웠던 당신이 더 같이 당차게 돌아서며 내민 손은 어찌 그리 차가운가요. 아하! 여자 마음 흔들리는 때라고 하지만 당신만을 믿었었는데 붙잡아도 소용없는 사랑인 줄 알면서도 애원하며 소리쳤지만 이렇게 한번 주지 않고 떠나간 너도 역시 여자였구나. 그렇지. 아싸. 어야. 좋다. 에헤. 목숨보다 더 소중한 사랑이라면 행복했던 당신이 더 떠나가는 이유조차 모른 채로 보내야만 해야 하나요. 여자 마음 흔들리는 갈대라고 하지만 당신만을 믿었었는데 돌이킬 수 없는 마음 이별인 줄 알면서도 가지 말라 소리쳤지만 들은 채도 하지 않고 떠나가는 너도 역시 여자였구나. 너도 역시 여자였구나. 오케이. 차렷 경례. 네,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 어머니 저기 봉지 하나 드릴까? 어?
엄마 보, 봉지 하나 드리. 아, 마음씨도 좋으셔. 저기 받으세요. 우리 장모예요. 형 받으세요. 아, 아유 세상에. 우리 장모님이세요. 예. 엄마 그 한 개 남은 거 엄마 드실라고? 아, 우리 집사람 주려고? 어. 우리 집사람은 엿은 별로 안 좋아해. 돈을 좋아하지. 어, 잘 모르는구나. 지난번에 내가 집사람이라 했다가 내가 영탁이 형한테 얼마나 뒤지게 혼났는지. 나보고 싸가지 없다고, 형수 보고 집사람이라 그랬다고. 근데 우리는 뭐 장모 보고도 내가 집사람이라고 그러는데 뭐. 나 가끔 그렇게 해요. 괜찮지요? 그치? 형 괜찮지? 그렇게 해도? 농담 속에 사랑이 싹 트는 거죠. 그치요? 아, 근데 누나는 참 엿을 참 맛있게 먹네요. 어우, 야, 좋다. 어, 지나가고 그 노래 불렀더니 다 가버렸다. 야, 그 노래 괜히 불렀나 봐. 씨. <laughs> 아, 몇 시야?
대나무 삼천 원, 한 두 가게 오천 원이면은 좀 딱 줘야지. 물론 한 개 먹었다. 저, 저, 저기, 저기는 많이 남았잖아. 몇 개는 많이 남았어. 몇 개 남았어.
아, 자, 지금 저녁 먹을 시간인 것 같아요.
다섯 개는 남아야지.
네.
다섯 개는 남아야지.
아. 사랑에 미쳐는 밤, 사랑에 우리의 밤, 사랑에 울어는 밤, 사랑에 웃어는 밤, 세상 다 준다 해도 사랑과 바꿀 수 없어. 아무리 돈이 좋아도 사랑과 바꿀 수 없어. 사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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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보다 좋다. 사랑에 미쳐는 밤, 사랑에 우리의 밤, 사랑에 울어는 밤, 사랑에 웃어는 밤, 세상 다 준다 해도 사랑과 바꿀 수 없어. 아무리 돈이 좋아도 사랑과 바꿀 순 없어. 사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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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보다 좋다.
사랑에 미쳐도 보고 사랑에 골인해봤다. 사랑에 울어도 보고 사랑에 웃어도 봤다. 세상 가진다 해도 사랑과 바꿀 순 없어. 아무리 돈이 좋아도 사랑과 바꿀 순 없어. 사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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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보다 좋다. 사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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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보다 좋다. 아, 아, 나, 나, 나. 휴. 아, 오래간만에 제대로 된 노래 불렀네. 아, 노래 어떠셨어요? 노래 좋지요? 그래요. 아, 세상에. 저 우리 어머니는 저 사랑은 돈보다 좋다 노래 부르니까 엄마는 하품하고 있네. 이 사랑이 지겨운가 봐 이제. 그치? 어, 부부가 몇십 년 살다 보면 지겨울 때도 됐지요. 그래도 등허리 긁어주는 저 부인과 긁어주는 남편이 있다는 게 행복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치요, 누님? 아, 우리 누님은 여기 세 분하고 일행이세요? 아, 아, 호래비들이세요? 아, 셋이 다 호래비예요? 아, 아니 어떻게 그 얼굴에 호래비를 하셔? 아, 가족이? 아, 그랬구나. 저, 저 뒤에 저 누님은 저기 아저씨 없이, 아, 저 과부고, 아, 집구석이 개판이군요. 아, 그랬구나. 나 몰랐네. <laughs> 아, 지금 뭐뭐 이산가족 만나고 뭐 난리가 났네요. 아유, 세상에. 아, 아까도 저 무명 가수를 얘기했는데 바로 또, 어, 또 가수분이 또 한번 오셨네. 또, 아, 세상에. 누가 불렀니? 어, 저기요, 미스 소, 미스 소. 어떻게 여기를 안 오고 글로 가서 먼저 인사를 하고 지랄이세요. 어, 아유, 바쁘신데. 어, 잘 지내셨어? 어, 아우, 세상에. 작년보다 훨씬 이쁘네. 어, 어, 원래 기본이 가져주니까 요즘 뭐 팬들이 많이 생기니까 얼굴이 이뻐질 수밖에 없지. 아, 아까 이 언니 어디 갔어? 팬들이 없으니까 얼굴이 이상하잖아. <laughs> 아, 어떻게 랑구님은 어디 가시고 혼자 계셔? 밖에 계셔? 아, 알았습니다. 아, 좀 이따가 이제 아, 공연 다 지금 밥을 먹고 있어요. 어, 이제 바로 준비가 되는 대로 제가 아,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뭐 준비된 거 있어요?
저 아까 대낮부터 와가지고 술 한잔 계속 먹고 소주 한 병 먹고 뭐 이래 먹고 저래.
자, 우리 호래비 세 분께 부탁합니다. 그래도 사랑하는 가족은 있다고 생각하고 그동안 애들 키우느라고 얼마나 고생 많으셨습니까? 나도 애들 다섯 명 키우느라고 뒤진 줄 알았습니다. 이제서야 두 다리 뻗고 잘라 그랬더니 주머니 돈이 없네. <laughs> 벌어야 먹죠. <laughs> 어둠 어둠 해질 무렵 집으로 가는 길에 빌딩 사이 침묵을 가슴을 짠하게 하네. 광화문 사거리에서 홍천역까지 전철 두 번 갈아타고 지친 하루 눈은 감고 귀는 닫고 졸면서 집에 간다. 아버지여, 그 이름, 그 이름은 아빠의 인생. 많이 하세요. 그리고요, 아, 하나 구했어요. 잘 구하셨네, 우리 형님. <laughs> 아주 잘 구하셨어요. 내가 저 형을 사랑하잖아요. <laughs> 옳지. 자, 이 절 간다. 그냥 저냥 사는 것이 똑같은 하루하루 출근하고 퇴근하고 그리고 캔맥주 한잔 서울에서 버스 타고 영월역까지 서른아홉 정거장 운 좋으면 안착하고 아니면 서고 지쳐서 집에 간다. 남편이는 그 이름, 그 이름은 남자의 인생. 그 이름은 아빠의 인생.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 제가.